자, 오늘은 도도랑 스마트폰 안에 있는 블루라이트 필터를 설정해 보러 가겠습니다. 자, 블루라이트 기능 설정하러 가기 전에 블루라이트란 무엇인가 잠시 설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블루라이트란 380에서 500나노미터 사이의 파장에 존재하는 파란색 계열의 빛이랍니다. 자, TV, 컴퓨터, 스마트 기기, 디스플레이, 자, LED, 조명기기 등에서 많이 방출된다 하고요. 이런 것들이 눈에 피로를 많이 준다고 하고요. 또 수면장애를 일으킨다 하고, 그래서 우리 폰 안에 있는 블루라이트 기능이 있으니까요. 요거 설정해 보러 가볼 텐데요. 우리가 비행기를 타보셨다면 비행기 타신 분 파란 하늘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이쁘죠. 그 파란 하늘 속에서 우리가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자, 잠이 안 됩니다. 너무 밝아서 잠이 안 와요. 근데 저녁에 석양이 되면 잠이 오는 거를 여러분들 느끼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블루라이트 기능을 약간 자, 편안하고 안정적인 색으로 바꾸는 이 기능에 설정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따라가 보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자, 여러분들 폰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고요. 한 번 더 내리시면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알람창이 있습니다. 알람창이 아닙니다. 알림창입니다. 자, 알림창이 이렇게 나오면 이곳에서 그 블루라이트 필터라는 기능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도는 블루라이트 기능이라는 말 대신에 편안하게 화면 보기라는 요 것이 있는데요. 폰마다 약간씩 내용이 다른데 블루라이트 필터라는 기능을 찾으셔도 됩니다. 자, 요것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렀더니 자, 여기 지금 사용 중이라고 했는데 한번 누르면 사용 안함이 나오죠. 사용함으로 하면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 색온도 막대를 오른쪽으로 옮기면 좀 더 편안한 색, 왼쪽으로 옮기면 조금 더 푸른 계열. 자, 이렇게 해서 편안한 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최적화로 있고요. 직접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직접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보실까요? 아래쪽으로 보면 자, 직접 설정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직접 설정에 체크를 해 놓으시면 자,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자, 예약 한번 볼게요. 자, 항상 켜기 일몰에서 일출까지 직접 설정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본인들이 들어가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일몰에서 일출까지 해놓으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밤 시간에 해가 떨어지고 해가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해놓으면 제일 좋은 것 같았습니다. 온도는 이렇게 아래로 좌우로 움직여 보시면 색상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설정해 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눈에 편안한 것을 느끼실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도랑 한번 블루라이트 기능 설정하는 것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